십일월 십이일 목요일 말씀을 나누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오늘은 새생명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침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새생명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어린아이부터 우리 어르신들 모두가 함께 한마음 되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주님께 지혜를 구하며 이 어려움들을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 우리들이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새생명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일로 인하여 우리가 더욱더 부흥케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하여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를 쓰기 시작하면서 이 편지를 받게 될 소아시아의 성도들을 나그네라고 부르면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상속받게 되어 하늘의 소망을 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삶은 잠시 동안 머물다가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되는 나그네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을 우리가 얻게 되었을지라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고 말해줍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을 저질러서 받게 되는 고난은 달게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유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을 것이라고 사도 베드로가 말해주면서 우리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기에 그것 또한 잠시뿐인 고난이며 우리가 그 아픔을 참고 잘 이겨낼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으니 잘 견뎌내자고 사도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전서 이 장과 삼 장을 통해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 장과 삼 장에서 이제는 이 땅에 속한 사람이 더 이상 아니고 하늘에 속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딸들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새로운 일들이 생기게 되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 베드로가 말해주고 있습니까? 이 장과 삼 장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하고 또 선한 행실을 해야만 한다고 계속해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던 오늘의 본문 바로 전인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선한 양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선한 양심이 선한 행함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전혀 양심에 거리낌이 없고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에는 선한 행동이 나타날 수 없기 때문에 선한 양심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십사 절을 보면 그 선한 양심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행동을 할 때에 그것을 욕하고 비방하는 자들로 인해 우리가 고난을 받게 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소동하지 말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들은 그렇게 행동한 것이 무엇인지를 나중에는 깨닫게 될 것이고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며 후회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죠. 하지만 심판의 날 그들은 땅을 치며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일이 구약의 시대에 똑같이 일어났었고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가 인용하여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노아의 이야기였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던 의인이었지만 그것을 몰랐던 불의한 사람들은 그를 조롱하고 무시하면서 고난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할 때에는 이미 땅을 치며 후회해도 늦은 상황이었고 결국 물의 심판으로 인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 절에 보니까 노아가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던, 당시에 의롭게 살던 유일한 완전한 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을 보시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것으로 가득 찬 것을 보시고 한탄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근심하신 끝에 모든 것들을 쓸어버리기로 결정하게 되었지만 의인이었던 노아와 그 가족은 그 진노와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받게 되었던 것이죠. 오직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를 포함한 여덟 명만이 그 심판으로부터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건짐을 받아 방주에 이를 수 있게 되었는지 한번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직 방주에 들어가 있던 그 여덟 명이 심판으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 모두도 다가오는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심판의 날이 다시 임할 때 그 심판으로부터 건짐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줄 이가 없다는 것을 온전하게 믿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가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마치 노아와 그의 가족이 방주에 올라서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었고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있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지 않고서는 그 구원의 방주에 올라탈 수 있는 방법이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커다란 방주를 만들고 있는 노아와 그 식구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곧 임하게 될 물의 심판의 경고를 무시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노아의 방주에 올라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죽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베드로가 편지를 쓰고 있던 당시 소아시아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놀라운 복음은 절대로 특정한 누군가에게만 전해졌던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전해져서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믿게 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것을 전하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람들은 핍박하고 박해하며 고난을 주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비단 노아의 시대와 또 베드로의 시대의 사람들에게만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그리고 세상 곳곳에 전해지고 있지만 여전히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믿고 들었을 때 믿고 구원의 방주에 오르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듣고 깨닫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진리를 믿고 구원의 방주에 오르게 되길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노아의 의로움으로 인해 모든 가족들도 방주에 오를 수 있었던 것과 같이 우리의 의로움으로 인해 우리의 믿지 않는 가족들과 또 주변의 사람들이 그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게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억울하게 고난을 주고 우리를 핍박을 하는 사람들일지라도 그들 모두를 우리가 그 은혜의 자리로 이끌기 위해 기도하며 노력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베드로가 이 베드로전서를 통해 이 편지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말씀입니다. 근데 조금 더 살펴볼 만한 것이 십팔 절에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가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직접 속죄물이 되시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죄를 짓거나 부정해질 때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죄를 위해 속죄제를 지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번 제사를 드린 것으로 사람들의 죄가 완전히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죄를 짓기 전까지만, 그리고 일 년 뒤에 행해질 대속죄일의 제사 때까지만 그 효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반드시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제사를 드렸어야만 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단번에 한 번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속죄제를 지낼 필요가 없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라고 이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도 함께 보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한 번의 희생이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하게 하여 구원의 방주에 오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수님의 희생이 이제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십팔 절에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바로 제사를 드릴 때마다 흠없고 순결한 동물을 잡아서 속죄물로 사용하셨듯이 예수님은 완전한 의인이셨기 때문에 아무런 죄가 없으셨고, 그래서 흠없으시고 순결한 대속의 제물이 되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죄가 있었다면 자신도 형벌을 받아야만 했기 때문에 다른 죄인들을 대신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오직 죄 없는 예수님만이 불의하였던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대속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의 완전한 속죄를 이룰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영원한 생명, 하늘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길인 것을 믿고 그 구원의 방주에 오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다시 한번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 이십 절을 보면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준비하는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셨는데 복종하지 않았던 모든 자들이 결국 죽게 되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방주에 오르기 위해 꼭 필요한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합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했던 의인이었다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방주를 어떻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순종하며 따를 수 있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다면 노아 자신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서 순종하지 못했던 다른 사람들과 같이 물에 의한 심판으로 죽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노아에게 필요한 것이 또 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소리에, 세상의 유혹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거스르라고 하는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열심을 다해 방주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그것을, 그들을 가만히 놔두었을까요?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맑은 하늘을 좀 보라고 하면서 조롱하고 비웃었을 것입니다. 힘들게 방주를 만드는 동안 허리를 펴기 위해서 고개를 들어 올릴 때마다 노아와 그 가족들도 역시 계속해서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마른 하늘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방주를 완성했고, 그래서 결국 방주에 올라탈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믿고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느슨해지면 금세 과거의 악한 습관을 쫓아 죄를 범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구원의 방주에 완전하게 올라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은혜와 함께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는 결단과 듣더라도 무시할 수 있는 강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예비하여 주신 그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순종하며 따르는 두 번째 자세와 함께 세 번째로 반드시 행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십일 절에 나오듯이 오직 선한 양심을 갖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악한 것으로 가득하게 되어진 세상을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었습니다. 오직 의인이었던 노아와 그의 가족만이 세상에 남게 되었죠. 그러면 당연히 그 이후로부터는 오직 의인만이 이 세상에 있게 되어야 하는 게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또다시 세상은 의인들도 있었지만 여전히 악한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깨끗하게 씻었던 노아 시대의 물은 이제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믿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구원의 증거로 세례를 받는 것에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속죄물이 되어 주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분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이제는 물로 하는 세례의 의식을 통해 고백하며 나아가게 된 것이죠. 하지만 물로 세례를 받은 이후에 우리의 모습이 정말로 완전하게 거룩해져서 옛사람이 완전히 죽고 오직 하나님의 자녀답게 어떠한 죄에서도 자유로운 존재가 되었습니까? 그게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노아 홍수 이후에도 세상이 다시 악한 것으로 가득하게 된 것처럼 우리들도 시시때때로 유혹에 넘어져서 옛 모습들이 우리를 통해 나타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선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고자 계속해서 노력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결국 마지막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으로 예비하여 주신 그 구원의 방주에 발을 디딛고 올라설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선물이라고 했는데 그 선물을 받고 보니까 그 구원의 방주에 오르는 것이 생각보다 너무 복잡하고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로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며 의롭게 살다가 모든 나그네 삶을 마치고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품에 안겨 저 높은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또 다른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마지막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모두 무릎 꿇고 순복하는 왕들 중에 왕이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하시기에 우리가 충분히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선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모든 악한 것들을 이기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 구원의 방주에 올라갈 수 있습니까? 바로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에서 그 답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제가 천천히 읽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이 저를 포함하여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되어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불편하지 않으시면 잠시 눈을 감고 제가 읽어드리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아무런 죄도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기꺼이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하게 되었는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며 선한 양심을 가지고 어떠한 고난과 핍박이 우리에게 찾아올지라도 하늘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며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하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지키고자 힘을 다하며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들을 위하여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항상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고 아무리 어려운 우리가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담대하게 이 세상에서의 나그네의 삶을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